이거는 키키핑 막대사탕인데 내가 살짝 재밌게 해줄게 키키 이렇게 외치면서 하면 마법이 이루어진대. 그래가지고 장난꾸러기로 만들어지면 계속 재미있게 된대.
요거는?
이거는 아잉핑 리본봉인데 이건 그냥 마법을 할 수 있지만 그냥 마법을 외치면 리본이 닫혀버린대. 이거는 부끄핑 당근 쿠션인데 오지마 오지마 부끄 이러면서 마법이 이루어지면 부끄럼쟁이로 만들어버린대. 이거는 부투핑 깃발인데 겨뤄보라고 츠 하면 마법이 이루어진대. 뭐냐 그건 어떤 마법이냐면 무슨 마법이냐면요. 겨뤄보는 마법일 것 같아요.
이거는?
이거는 깜빡핑 지우개인데 그냥 마법이 이루어지는데 깜빡이쟁이로 만들어버리는 마법이 있대요.
이거는?
이거랑 이거 둘이는 띠용핑 마술도구인데 재밌게 해줄게 띠용 하면 마법이 이루어진대요.
끝.